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시선을 그리스도께 집중합시다.
모든 시선을 그리스도께 집중합시다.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께 영광을 돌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지난 주간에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자가 맞다면 이라는 말씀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속한 자는 주님 말씀이 자기 자신 안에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자신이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이 반응을 보인다는 사실. 그래서 결국 말씀을 깨닫게 되는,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진리를 깨닫도록 역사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가면 완전한 성화가 일어나겠지만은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성화가 되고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분명한 것이 뭐냐? 영적 문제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치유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한 유대인들의 공격이 계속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뭐가 나오느냐 하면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이 들렸다. 그리고 사마리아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기에 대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라고 말하니까 유대인들이 또 난리가 났습니다. 네가 아브라함보다 크냐? 아브라함도 죽었고 선지자도 죽었는데 니는 누구냐라고 질문도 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답변입니다. 그게 오십사 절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중에 오십사 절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어떤 면에서 이 오십사 절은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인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오십사 절이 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시라 칭하는 그이시라. 예수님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가 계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고, 또 제가 기원 기도할 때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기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자신에게 올 영광을 예수께 돌리신다고, 그리스도께 돌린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당히 중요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이 바로 너희가 아버지라고 말하는 그 하나님이 바로 자신의 영광을 나에게 돌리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계속해서 요거든 말만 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말을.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예수께 영광을 돌리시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왜 하나님이 예수께 영광을 돌리시는지를 발견한다면 이게 바로 성경 전체의 핵심이요. 이게 바로, 바로 이 땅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이런 중요한 비밀이 새롭게 깨달아지고 발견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첫 번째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예수께 영광을 돌리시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 유대인들의 관심. 유대인들의 관심은 오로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오실 메시아. 오실 메시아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들은 총집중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들의 관심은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들의 관심이 가짜 관심이 아니고 진짜 관심이란 증거로 메시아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반응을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냐면 메시아는 다윗의 혈통으로 오실 것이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셔서 너처럼 그렇게 목수의 아들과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 왕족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는 그들을, 그들이 굉장히 자부할 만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가 탄생할 곳은 나사렛이 아닌 예루살렘, 거기서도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이다. 근데 예수님의 주된 어, 활동했던 동네는 나사렛이고 갈릴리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리고 이들이 생각했던 왕은 어떤 왕이었냐? 로마 압제에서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힘 있는 왕이 올 것을, 다시 말해서 메시아가 와서 해야 될 사역은 이런 사역이다 라고 생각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사야 육십일 장에 그 메시아를 기다린 겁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갇힌 자에게 놓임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케 하는 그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계속해서 애굽의 노예, 바벨론의 포로, 로마에 속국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힘 있는 메시아, 힘 있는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도 어떤 면에서는 나쁘지 않다 이 말이에요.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 그 메시아를 자기들만의 메시아로 적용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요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을 위한 메시아가 아니었어요. 인류를 위한 메시아인데 자기들만의 메시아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 왜 하나님이 자신에게 있는 영광을 예수께 돌리셨느냐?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메시아 그리스도, 이분이 바로 예수다 라는 사실을. 메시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세 가지 직분, 제사장, 선지자, 왕, 이 세 가지 직분을 감당하시는 사람, 그것도 한꺼번에 감당하는 사람을 보고 그리스도다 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기본 사역이 사실은 예수님의 메시아 그리스도의 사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본 사역이 뭐냐? 가르쳐 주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 세 가지 기본 사역이 예수님의 선지자, 예수님의 왕, 예수님의 제사장의 사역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제사장이 되셔서 모든 죄와 모든 저주와 모든 재앙의 원인, 그 원인이 바로 뭐냐? 죄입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죽으신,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참 제사장이다. 예수님 직접 죽으셨어요.
양을 대신해서 어, 정말 어, 기도해줬던 제사장이 아니라 예수님 본인이 직접 대신 속죄 제물이 되셔서 죽으셨어요. 모든 영적인 문제의 원인, 그게 누구냐? 사단입니다. 이 사단을 꺾기 위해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만왕의 왕이 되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근본 문제. 사실은 하나님을 떠난 것 자체가 근본 문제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근본 문제를 임마누엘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래서 이 임마누엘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이걸 보고 말하느냐? 참 선지자. 그래서 참 제사장, 참 만왕의 왕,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유일한 그리스도임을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고백하는, 그래서 날마다 고백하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고 한다면 가나 혼인잔치 역사, 날마다 고백되어진다면 베드로에게 나타난 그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왜 예수께 영광을 하나님께서 돌리시고 계시느냐? 그리스도 예수로만 구원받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게 첫 번째라고 한다면 두 번째가 뭐냐? 그리스도 예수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생각한 구원은요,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지 구원을 받는 걸로 생각했어요. 인간의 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킨 것입니다. 이들이 뭘 몰랐느냐? 영적인 상태를 몰랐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 상태를 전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 상태, 첫 번째 영적 상태가 뭐냐? 원죄 상태입니다. 원죄 상태가 뭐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 죄인으로 태어난 상태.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를 보고 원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본죄라고 합니다. 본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죄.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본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원인의 죄가 원죄입니다. 그 죄를 모든 사람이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서 그 죄의 오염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오염 가지고 태어나서 그 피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두 번째 영적 상태가 어떤 상태냐? 흑암의 상태입니다. 원죄 상태의 그 영혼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 누구냐? 흑암입니다. 흑암이 그 영혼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거를 유대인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만 알지 못하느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지옥 배경의 상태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지옥같이 살다가 결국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배경, 이 배경의 상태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만 있으면 되는 거로 그 돈을 쫓아서 돈을 얻기 위해서 명예를, 그 명예를 얻기 위해서 지식을, 지식을 얻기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모든 시간을 거기다 다 투자하고 있는 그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영어의 돈과 하나님 스펠링 차이가 갓과 골드 스펠링 하나 차이입니다. 지옥같이 사는데 돈만 들고 있으면 평안할 거라 생각하는 원죄가 없으신 그분이 죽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실컷 열 달 동안 배 아파가지고 어? 아 낳았더니 성경은 남자가 아를 낳았다라고 기록을 해놨어요. 억울하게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대요. 사라가 낳았지. 그것도 구십 세 때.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요셉을 낳고 이렇게 기록을 해놨단 말이에요. 야곱, 야곱이 유다를 낳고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왜 그렇게 기록했는지 압니까? 모든 사람은 남자의 후손이요. 모든 사람은 아담의 후손이요. 모든 사람은 사람의 후손이요.
아담의 후손이 아닌, 남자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 원죄가 없는 그분이 한 분 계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원죄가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누가 십자가를 진다고 해서 죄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원죄가 없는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스도가. 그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은혜. 이 구원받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신 증거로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의 영혼도, 죽어있는 영혼도 다시 살아나는 구원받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난다. 그리고 임마누엘로 찾아오셔서 천국이 임하게 하시는 이게 바로 뭐냐? 구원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사랑을 주신, 구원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중요한, 정확하게 말하면 어떤 거냐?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 것이 구원이다. 정확하게 말하는 게 이, 이거예요. 은혜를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것이 구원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것이 구원이다. 그래서 인간의 행위를 자랑할 이유가 없는 것이 그 은혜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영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영접하느냐? 날마다. 날마다 주인으로 영접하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영혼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현장에 한 주간 동안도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이런 역사. 특별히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는 그 부분에는 반드시 어두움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고 있는 그 부분에는 어둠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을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면 빛이 비치면서 어둠은 떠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의 상처가 정말 어둠의 그늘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우리의 연약한 부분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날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왜 예수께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시느냐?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증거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예수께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개인의 경건과 능력이 증거되기를 원치 않으셔요. 그래서 때로는 저와 여러분 힘을 뺄 때가 있습니다. 힘을 뺄 때 왜 빼느냐? 저와 여러분이 너무 잘났을 것 때, 뭔가 막 이럴 때 힘 빼요. 그래가지고 네가 한 게 아니고 내가 한 거다. 그거 보여줄 때. 여러분 예를 들면 복음 전화, 전하러 가야 되고 현장에 말씀 운동하러 가야 되고 해야 되는데 어떨 땐 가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가기 싫을 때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하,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억지로 가는데 가보면 그때 깨달아지는 게 뭐냐. 아, 내가 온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는 오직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증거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이걸 깨달은 베드로가 뭐라 하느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했어요. 사복음서의 증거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임이 증거될 때 나타난 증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증거 두 가지만 얘기하면요. 가나 혼인잔치의 증거. 그 증거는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나타난 증거. 성경에 보니 뭐라느냐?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나타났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 요한복음의 첫 번째 나타난 표적이 가나 혼인잔치라고 한다면 마지막 표적이 뭐냐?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 그리스도의 역사. 그 역사 앞에 예수님 뭐라고 말하냐? 네가 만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 역사. 사도행전 삼 장에 앉은뱅이에 일어나는 이 중요한 것은 바로 어떤 것이냐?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처음 증거된 현장. 거기에 증거가 나타난 기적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위한 기도, 오늘부터 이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거기에 어떻게 역사하시냐? 권능으로 역사하시냐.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성취돼요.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되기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실 것이고 권능이 임하도록 역사하실 것이다.
아멘.
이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산업에는 하나님이 시대의 경제의 흐름을 주도하도록 그렇게 역사하실 것이다.
아멘.
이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위한 학업에는 하나님이 다니엘의 구별된 지혜를 주실 것이다.
아멘.
그리스도의 증인되기 위할 때, 그리스도의 증인되기를 원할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어떻게 되느냐? 복된 인생으로 연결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가 전부 다 복된 인생으로 연결됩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증인되기 위해서 오늘부터 날마다 기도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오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여기 중요한 말이 뭐죠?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다 했어요. 무슨 말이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역사하실 그리스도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이 때를 바라봐야 돼요.
아멘.
우리의 모든 현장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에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타날 그때 볼 것을 즐거워해야 돼요.
아멘.
그러면서 기다려야 돼요. 이것을 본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역사가 계속 확산되어져서 우리의 후대가, 제자들이 세워져 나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그래서 오늘부터 예수께 영광을 돌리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믿음과 삶이 완전 올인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그 영광을 예수께 돌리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게 하셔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이 증거되며 그리스도 예수로만 구원을 받으며 그리스도 예수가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 속에 우리의 인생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산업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후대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있게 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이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실 그 때를 기다리며 바라보며 즐거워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귀한 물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시고 가정과 가문의 흑암의 경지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참된 전도와 선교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경제의 모든 누수가 차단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